16득점 김혜진 선수를 계속해서 최희 아나운서가 만나보겠습니다.
이 선수를 이동 공격의 여왕이라고 불러도 되겠죠. 오늘도 빠른 발놀림과 재치로 흥국생명의 마지막 경기를 기분 좋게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흥국생명의 김혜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이번 시즌 정규리그 모든 경기를 마쳤습니다. 드디어 끝이 났는데요. 지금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우선 정규리그 부상 없이 잘 마쳐서 좋고요. 이제 플레이오프랑 남은 챔프전까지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김혜진 선수가 제가 말했듯이 이동 공격의 여왕이잖아요. 정말 이동 공격에 있어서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 시즌 김사니 선수와 호흡을 맞추면서 좋아진 점이 있다면 돌이켜보면 어떻습니까?
네, 언니가 우선 장신 세터다 보니까 이제 토스를 빨리 해주거든요. 그래서 더 빨리 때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또 두 시즌 만에 흥국생명이 봄배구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많이 설렐 것 같은데요.
네, 우선 플레이오프에 일단 올라가서 그 경기부터 잘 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잘해서 챔프전 가면 이제 그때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지난 흥국생명의 우승 당시 김혜진 선수가 조연 역할을 했었는데 이번 시즌에는 주연 역할을 해주기를 많은 팬들은 기대하고 있고 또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 어떤 역할을 해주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궁금한데요.
글쎄, 주연이라기보다 일단 팀에 꼭 필요한 선수가 돼서 이제 제가 이제 없으면 안 된다는 이제 그런 위치가 됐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주연이라기보다 제 위치에서 열심히 해서 팀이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 하는 게 제 목표예요.
정규리그 모든 경기 끝났습니다. 김혜진 선수를 처음부터 끝까지 늘 응원해줬던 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태 솔직히 짧지 않은 기간이었는데 그동안 저희 흥국생명 정규리그 동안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남은 플레이오프 챔프전 모두 더 열심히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돌아오는 봄에도 좋은 소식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흥국생명의 김혜진 선수 만나봤습니다.